샬롬. 네, 제 친구들이 많이 긴장을 했나 봐요. 네, 네, 이월 이십삼일 청소년부 헌신 금요 예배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혹시 제가 많이 떨려 보이나요? 네, 많이 떨립니다. 네, 하지만 이 떨린 마음도 다 온전히 주님께 올려드리고 어, 행복한 마음으로 온전한 주님을 찬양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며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며 정하게 되겠네. 다시 일 절로 고백하겠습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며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며 정하게 되겠네. 날 정케 하신 날 정케 하신 피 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이후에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지금 이 시간 잠깐 짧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청소년 친구들이 살아갈 때 거친 파도와 폭풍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방금 우리가 입술로 고백했던 것처럼 주와 동행하고 주님 품을 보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지금 이 시간 주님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청소년부 아이들을 세워주시고 그 아이들이 주님을 찬양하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 찬양하는 이 시간 온전히 주님 세상을 살아갈 때 거친 파도와 폭풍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온전히 주님 이 고백처럼, 이 찬양의 고백처럼 온전히 주님의 품 안에 있길 간절히 원하는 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이들에게는 정말로 성적과 부와 어떠한 것, 재력과 돈들이 이 세상에 정말 살아갈 때 필요한 것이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아버지 정말 그것이 지혜라고 느끼는 아이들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을 더욱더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 주님 이 시간 가운데 정말로 주님 우리 아이들이 청소년 시기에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 시기에 온전히 주님의 품 안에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주님의 품 안에 있는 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이 아이들에게 온전히 은혜와 정말 주님에게 받았던 그 감사의 은혜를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님 우리 아이들을 불러주시고 온전히 주님께 말, 어, 예배드리고 찬양할 수 있는 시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정말 이 아이들이 하는 것이 당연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 아이들을 불러주셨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 아이들에게 어, 허락하셨기 때문에 이 찬양을 감당할 수 있는 것 우리 아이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살아갈 때보다 어, 거친 파도와 풍랑이 있을지라도 온전히 주님의 품 안에 있다면 어떠한 것들도 우리를 해칠 수 없다라는 거 깨달을 수 있는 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갑자기 울다가 네, 신나게 찬양하기 좀 그렇지만 저희 아이들을 보고 찬양하기 간절히 원합니다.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드리리. 주 내 죄 사했으니 아멘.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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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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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자, 몇, 어, 몇 분 집사님들은 일어나셨습니다. 네, 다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청소년부가 율동팀을 괜히 세운 게 아닙니다. 네, 금요 예배 때 너무 안 움직여서 저희가 이제 움직이기 위해서 청소년부 아이들을 네, 율동팀으로 세웠습니다. 네, 다 일어나셨던 걸로 믿고 네, 찬양하겠습니다. 네, 싱어들도 율동해 주세요. 네, 싱어들도 율동해 주세요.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멈출 수 없어요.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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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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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나 기쁨에 춤추리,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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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자, 한 곡을 했는데 멈출 수 없겠죠? 네, 그래서 더 다음 더 빠른 찬양 Because of You 하겠습니다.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네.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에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네.
후, 주의 임재 나를 덮네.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살아있다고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네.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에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네. 주의 임재 나를 덮네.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다시 한번 because of you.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한 번 더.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앞에 두 개의 빠른 찬양은 청소년들의 이제 찬양이라면 이건 좀 귀여운 찬양, 네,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운 찬양, 어, 네, 하, 네, 주세요. 네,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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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은 예수님을 사랑하나요? 진짜로 진짜로. 그럼요, 사랑하고 말고요. 진짜로 진짜로. 네, 율동 어렵지 않으시죠? 네, 여기서 제가 좀 바꿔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예수님을 사랑하나요? 라는 가사가 있는데 어, 저희가 어, 원래 다섯 번까지 계획이 돼 있는데 이게 너무 재밌으면 열 번까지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열 번까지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까지 있는데 두 번째 저희가 이제 다음에 찬양할 때는 여러분을 빼고 목사님은 예수님을 사랑하나요? 라고 이렇게 부를 겁니다. 그때 그러면 모든 성도님들께서 목사님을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목사님이 이제 그럼요, 사랑하고 말고요. 네, 이렇게 할 겁니다. 네, 근데 저희 목사님, 담임 목사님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저희 부목사님도 <laughs> 계시니까 네, 잘 봐주시면 되고, 저희가 세 번째, 세 번째 부를 때는 이제 장로님들, 장로님, 장로님들, 어 너무 보름. 장로님은 예수님을 사랑하나. 이것도 마찬가지로 장로님을 보고 계시면 장로님이 그럼요, 사랑하고 말고요, 진짜로 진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마지막 네 번째, 네 번째는 성도님들입니다. 네, 성도님들 때문에 다 이제 옆에 보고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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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목사님, 목사님은 예수님을 사랑하나요? 진짜로 진짜로. 그럼요, 사랑하고 말고요. 진짜로 진짜로. 빠르게 할게요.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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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장로님, 장로님은 예수님을 사랑하나요? 진짜로 진짜로. 그럼요, 사랑하고 말고요. 진짜로 진짜로. 조금 더 빠르게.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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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성도님, 성도님은 예수님을 사랑하나요? 진짜로 진짜로. 그럼요, 사랑하고 말고요. 진짜로 진짜로. 전도사님으로 가볼게요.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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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전도사님, 전도사님은 예수님을 사랑하나요? 진짜로 진짜로. 그럼요, 사랑하고 말고요. 진짜로 진 진짜 빠르게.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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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사랑하나요? 진짜로 진짜로. 그럼요, 사랑하고 말고요. 진짜로 최고로 빠르게 갈게요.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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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이번엔 찬양팀. 진짜로 진짜로 진 준비하세요. 찬양팀은 예수님을 사랑하나요? 진짜로 진짜로. 그럼요, 사랑하고 말고요. 진짜로 진짜로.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laughs> 앉으셔도 됩니다. 네, 이제 앉으셔도 되고. 네, 아이고 제가 말씀 듣기 전에 너무 체력을 빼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제 어, 말씀에 들어가기 앞서서 네, 찬양 하나, 청년의 기도 찬양하겠습니다.
내게 주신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며 많은 재물보다 더 복음을 선택하고 화려한 길 아니라 진리의 길을 걷는 거룩한 주 예수의 우리 되게 하소서.
이 절 고백하겠습니다. 불의로
불의로 얻는 복은 당당히 포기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결한 그릇 되어 이 땅에 날 보내신 하나님의 뜻대로 주 영광 위에 사는 우리 되게 하소서.
때론
때론 연약해져도 방황 않게 하소서. 세상 험한 파도에 낙심 않게 하소서. 청년의 시절 지날 때 날 지으신 주님 뜻대로 하나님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하는 삶, 그렇게 살길 기도합니다.
삼 절 고백하겠습니다. 내 이름
내 이름 내려놓고 예수의 이름 들고 어두운 세상 속에서 작은 생명빛 되어 천하보다 소중한 한 영혼 살리는 삶, 예수님 닮아가는 우리 되게 하소서. 때론 연약해져도 방황 않게 하소서. 세상 험한 파도에 낙심 않게 하소서. 청년의 시절 지날 때 날 지으신 주님 뜻대로 하나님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하는 삶, 그렇게 살길 기도합니다.
고백하겠습니다. 청년의
청년의 시절 지날 때 날 지으신 주님 뜻대로 하나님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하는 삶, 그렇게 살길 기도합니다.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청년의 시절 지날 때 날 지으신 주님 뜻대로 하나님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하는 삶, 그렇게 살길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청년의 시절 지날 때 날 지으신 주님 뜻대로 하나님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하는 삶, 그렇게 살길 기도합니다.
한 가지 한 가지 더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전, 어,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 가운데 성령의 은혜와 지혜 허락해 주셔서 말씀을 듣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 온전히 어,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정말로 주님 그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우리의 귀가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생각과 정말 우리의 지혜로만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께 더욱 받아들일 수 있고 정말 주님께서 정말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 말씀 듣게 하시고 정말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신 것처럼 주님에게 말씀을 더욱더 듣고 정말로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는 지혜 깨닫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